안녕하세요, 개동입니다. 오늘은 탑텐 제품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볼 건데요. 탑텐 제품 너무나 일반적이죠. 그러나 오늘 제 소개해드릴 제품들은 탑텐에서 할인을 굉장히 많이 해서 큰 이득을 볼 수 있는 제품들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해요. 그 전 영상에서는 이제 노스페이스 패딩 영상 올려드렸었는데 사실 할인에 대해서 메인이 되는 제품은 아니었어요. 근데 오늘은 조금 더 할인에 조금 중점적으로 집중을 해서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탑텐에서 저렴하게 살 수, 사려면 탑텐이라는 그 어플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거기 그거를 먼저 깔고 진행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번 소개를 본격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처음에 소개해드릴 제품 바로 요 바지입니다. 플란넬 바지. 한번 전체적인 룩 보시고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 바지 같은 경우에는 현재 정가는 이만 오천구백 원으로 형성이 되어 있어요. 이만 오천구백 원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 지금 인터넷으로 그리고 어플로 구매를 하시게 되는 경우라면 구천구백 원에, 단돈 구천구백 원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십 퍼센트가 넘는 가격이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 영상에도 소개시켜 드렸다시피 이제 신체 스펙이 백칠십팔 점 오 센티미터에 칠십오 킬로그램 말씀을 드렸었는데 저는 이제 L 사이즈, 허리 사이즈 기준으로 삼십이를 구매를 했었었고요. 이 제품은 이제 집에서도 입고 밖에서도 간단하게 밖에 나가거나 혹은 좀 편하게 입고 나가는 데이트에서도 종종 입고 착용을 하고 나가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재질 같은 경우가 굉장히 편해요. 입기가 굉장히 편해서 잠잘 때도, 심지어 잠잘 때도 입으면 굉장히 좋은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상의도 있고 하의만 있는 제품도 있고 상의랑 같이 세트로 나온 제품도 있어요. 홈웨어로 나온 제품이 있는데 저는 이제 하의만 되어 있는 제품을 구매를 했고요. 자, 그리고 상의랑 같이 있다면 그건 이제 딱 잠옷 느낌으로 세트로 나온 제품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구천구백 원에 구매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이제 이거를 제 기억에는 이제 탑텐 명동점에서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도 아까 말씀드렸던 구천구백 원이라는 할인가가 적용이 되고 있는 상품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제 인터넷으로 구매하면 구천구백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프라인 매장 가서 구매를 하시면 만 구천구백 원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근데 왜 두 배 가격이냐 라고 하실 필요는 없는 게 원 플러스 원 제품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그래서 저는 이 까만, 까만 바탕에 하얀색 체크가 들어가 있는 제품으로 구매를 했고요. 여자친구 같은 경우에는 까만 바탕에 이제 약간 초록빛 도는, 초록빛에다가 파란빛이 도는 체크가 들어가 있는 좀 더 은은한 부담이 없는 제품으로 구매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얘보다는 그 아까 말씀드렸던 초록 패턴이 더 예뻐요. 더 예쁜데 그 당시에는 그 사이즈가 M 사이즈밖에 없어서 저는 이 하얀색 패턴으로 L 사이즈를 구매를 했었었고요. 여자친구한테는 M 사이즈 초록색 체크 들어간 제품을 구매해서 커플로 구매를 해서 지금 잘 입고 있는데, 저는 굉장히 잘 입고 있는데 여자친구는 한 번도 사실 입은 걸 못 봤어요. 잘 입고 있는지는 모르겠네요. <laughs> 그래서 그렇게 한번 넘어가 드리고, 심지어 저는 여자친구가 이거 진짜 잘 샀다고 너무 자주 입어가지고 진짜 잘 샀다고 얘기를 해줬던 제품이기까지도 합니다. 다음으로 한번 넘어볼게요. 그러면 이제 요 나머지 제품들 중에 저 구석에 쪽에는 조그만 양말 보이죠? 양말부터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양말 바로 뒤에 보시면 정가 삼천구백 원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제가 이 삼천구백 원짜리 양말을 정가 주고 샀을까요? 아니죠. 얼마 주고 샀을까요? 단돈 백 원 주고 샀습니다. 백 원. 그래서 제가 이 탑텐 제품을 구매하시려면 먼저 안내를 해드리는 게 뭐냐? 정가 주고 사지 마라. 정가 주고 사지 마시고 무조건 할인가로 구매를 해주시는 게 좋은데, 할인가를 정보를 좀 빠르게 얻고 완전 제대로 된 할인가를 가지고 구매를 하고 싶으신 분들 팁 하나 드립니다. 카카오톡에 탑텐 플러스 친구를 친구 추가해주세요. 그리고 집 가까운 매장이라던가 혹은 탑텐 명동점 가까우면 너무 좋아요. 그래서 거기를 친추를 해서 추가적인 해당 매장의 할인 정보를 갖고 계시, 갖고 미리 선취해서 해당 제품의 사이즈가 빠지기 전에 구매를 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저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동일하게 탑텐에서 구매를 했는데 문자가 왔어요. 이제 이 코로나 이렇게 심하게 전에 문자를, 문자가 와서 이제 양말이 뭐 일 인당 개당 한 개까지 제한이지만 구매를 할 수 있는데 백 원에 판매하고 있다. 뭐 다른 거를 구매할 시에 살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얘만 가서 백 원 주고 사가지고 와도 돼요. 카드도 당연히 되죠, 요새. 그래서 그렇게 구매를 해서 온 제품인데, 지금 제가 검은 양말을 샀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흰색도 있고요, 베이지, 뭐 붉은색, 노란색 이런 컬러들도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각자 스타일에 맞게 구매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요 앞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골지가 들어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좀 더 좋게 보실 수가 있겠죠. 아, 그리고 이제 발목 쪽에는 시보리가 약간 들어가 있어 약간, 약간 이렇게 조여져 있죠. 이, 이런 디테일이 너무 좋았는데, 그래서 삼천구백 원인가 싶은데 실제로 구매가는 백 원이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이 제품도 저도 그때그때 이벤트 뜰 때마다 계속 가서 샀었어요. 계속 가서 사고 쟁여놓고 쟁여놓고 다른 양말들 신는 거 있으니까 쟁여두다가 꽤 오래 산지 진짜 한 몇 달 된 것 같은데도 아직도 뜯지 않은 제품이 있다는 거. 그리고 그만큼 재질도 좋다는 거. 삼천구백 원에는 사실 추천드릴지 안 드릴지 모르겠어요. 제가 삼천구백 원에 양말을 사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그래서 일단 백 원에 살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점. 종종 이 문자가 오기 때문에 메시지가 무조건 친추를 해드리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한번 넘어올게요. 다음으로 넘어가면 여기 아, 그래픽 티셔츠 있죠? 요거부터 한번 먼저 설명드려볼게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품 가격으로 정가로 보면 제가 정확하게 기억 안 나는데 무조건 만 원 넘습니다. 만 오천구백 원, 만 구천구백 원 이랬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제가 요거는 또 얼마에 구매를 했느냐? 삼천구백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삼천구백 원. 제가 기본템들을 오늘 위주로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기본템 뭐 만 원 다 넘어요, 요새. 근데 이제 제 같은 경우에는 그 만 원 넘는다는 기본적으로 넘는다고 하는데 그런 제품들을 저는 안 사고요. 진짜 저렴하게 팔고 있는 제품들만 소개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 점 유의해서 한번 시작해 그 영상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처음에 설명드렸었는데 제가 까먹고 설명을 못 드렸네요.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삼천구백 원에 구매를 했다고 말씀을 드렸고, 앞에 오리지널 멕시코라고 써져 있어요. 사실 멕시코 가본 적도 없고요. 그리고 한번 뒤에 열어보시면 멕시코에서 여행하기 좋은 칸쿤이라는, 요즘 신혼여행 많이 가시죠? 이쪽으로 신혼여행을 많이 가곤 하는데 뭐 코로나 때문에 제주도 많이 가시긴 하지만 이렇게 쓰여져 있는 제품입니다. 되게 깔끔하죠. 색깔 배합도 굉장히 좋아요. 약간 어두운 파란색에다가 빨간색으로 써져 있는, 그리고 그렇게 엄청나게 심하게 그래픽이 들어가 있는 것도 아니라서 깔끔하게 입을 수도 있는, 무지보다는 살짝 좀 더 특별한 느낌 주고 싶을 때 입기 너무 좋습니다. 칸쿤은 저는 사실 저도 가보지도 않고, 이제 친구가 신혼여행으로 꽤 오래전에 제일 최근에 결혼한 친구가 갔다 그래서 한번 듣기만 해보고 영상만 몇 번 봤던 정도입니다. 이것도 저 여자친구랑 같이 구매해서 같이 이제 커플룩으로 입고 있는 제품이긴 합니다. 다음으로 한번 넣어볼게요. 긴팔 소개해드리기 전에 앞에 와서 반팔 무지 티셔츠 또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이제 까만색 제품과 하얀색 제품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거는 택도 심지어 있어요. 구매한 지는 꽤 됐는데 택도 아직 있는 제품. 저 같은 경우에는 백 사이즈로 구매를 했었었고요. 정가는 만 이천구백 원입니다. 만 이천구백 원. 하지만 얼마에 샀을까요? 여기서 만 원 딱 떨어진 이천구백 원? 아닙니다. 천구백 원에 구매했어요. 천구백 원. 천구백 원에 구매를 했었고요. 굉장히 저렴하죠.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할인도 요것도 양말과 마찬가지로 오히려 양말보다 더 많이 구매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자주 입으니까. 이제 이너 같은 경우에 저는 하얀색하고 검정색을 많이 입는 스타일인데 아주 굉장히 좋은 기회가 됐어서 여러 가지 구매를 했었는데, 근데 요거는 살 때 사실 구매가 있었, 구매 제한이 있었었어요. 그래서 처음에 살 때는 한 장, 뭐 두 번째 살 때는 세 장, 세 번째 샀을 때 막 다섯 장 이렇게까지 구매가 있었어서 그때그때 기회를 캐치했을 때 많이 한번 쟁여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것도 사실 요거 두 제품도 집에 이미 굉장히 제가 현재 입고 있는 제품들이 많은데 뭐 나중에 떨어지면 입어야지, 좀 해지면 입어야지 하면서 쟁여놨던 제품들 꺼내와서 영상을 찍고 있는 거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 안에 있는 이제 목에도 이런 식으로 시보리가 되어 있어요. 그냥 일반 면으로 이렇게 쫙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좀 조여주는 재질로 되어 있어서 생각보다 빨았을 때 그렇게 많이 목이 늘어나는 스타일은 아니다 라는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 블랙하고 두 가지 제품 이렇게까지 한번 안내해 드려 보겠습니다. 그리고 매장 가서 입어보시고 구매하시더라도 입어볼 충분히 하얀색이어도 입어보게끔 해주는 이제 탑텐이기 때문에 입어보시고 나한테 맞는 사이즈를 구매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탑텐 친구 추가 꼭 한번 해서, 저 탑텐 홍보는 아닌데 탑텐 친구 추가 꼭 해서 할인 정보 많이 받아서 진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제품을 한번 넘어볼게요. 다음 제품으로 넘어가 보면 이제 탑텐 무지 이제 긴팔 티셔츠를 한번 소개해 볼게요. 무지 긴팔 티셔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반팔 티셔츠보다는 조금 가격이 세요. 그쵸? 다 알고 계시겠지만 가격이 좀 세서 얼마에 구매했느냐? 요거 한 두 장 살 수 있는 가격 삼천구백 원에 구매를 했었습니다. 삼천구백 원에 구매를 했었었고요. 이제 제 신체 스펙 대비해서 요거는 살짝 널널하게 검정색을 입으려고 이제 백십 사이즈로 구매를 했었었고요. 아, 방금 빨아가지고 지금 아직 축축한데 세탁 돌려놓고 이제 건조대에 있던 거 후다닥 가져와서 영상을 찍은 거예요. 약간 축축합니다. 이 먼지도 좀 많이 묻어있고. 그리고 제가 지금 현재 입고 있는 제품이 이 제품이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흰색 긴팔로 이제 백 사이즈라서 각각 한 개씩만 구매를 했습니다. 제 긴팔을 자주 입는 스타일은 아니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구매했다는 점. 근데 제가 볼 때는 처음에는 얘가 어떻게 구매했냐면 그 백 사이즈를 사려고 샀다가 까만색은 이제 백 사이즈가 없어서 백십 사이즈를 구매를 했는데 백십 사이즈가 더 나아요. 얘가 이제 긴팔티 같은 경우 너무 타이트하게 입어버리면 약간 옷태도 안 나고 별로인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냥 까만색은 뭐 엄청 어벙하지만 않아도 그냥 입어도 어울리겠다, 아무데나 입어도 되겠다, 집에서 입어도 되겠다고 해서 구매를 했었는데 사실 요 처음에 사려고 했던 사이즈가 아닌 백십 사이즈 상의를 산 게 더 큰 이득을 봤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삼천구백 원이죠. 개당 삼천구백 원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입고 있는 요 흰색 티셔츠도 잠깐만요, 한번 돌려볼게요. 요 흰색 티셔츠 같은 경우에도 백 사이즈로 해서 삼천구백 원에 구매를 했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딱 맞는 스타일이고요. 이제 소매 기장도 좀 길지 않게, 요 통도 짧, 이제 넓지 않게 나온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해서 오늘 영상 마치기 전에 너무 짧은 것 같아서 오늘은 제가 플러스 영상 하나 더 안내를 해드려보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렸던 영상에 이어서 추가적으로 약간 지금 굉장히 저렴하게 접근해 볼 수 있는 아이템, 기본템들 중에 하나죠. 오늘 소개해드렸던 거랑 마찬가지로 기본템들 중에 하나로 이제 슬랙스 구매할 수 있는, 근데 아까처럼 또 말도 안 돼요. 저렴하게. 가격이 또 말도 안 돼요. 한번 안내를 해보도록 하긴 할 텐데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여기서 구매한 제품이신데 뭐 홍대 이런 데 많이 가시는 분들이라면 요거 보자마자 아, 어디서 샀구나 라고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요 밑에 옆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써져 있죠. 에이케이 플라자. 홍대에 뭐 제 기준에서는 생긴 지 얼마 안 됐는데 오래 생기, 생긴 지 오래됐다고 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 홍대 공항철도 출구, 출구 입구 앞에 보시면 커다랗게 건물이 하나 새로 생겼어요. 새로 생겼는데 거기서 구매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저는 슬랙스 를 구매했는데 이제 위아래 정장 세트로 입고 다니진 않고 회사 다닐 때 밑에만 이제 정장 바지나 슬랙스 느낌으로 입어주기 때문에 이렇게 구매를 했었고요. 이제 그레이랑 차콜 색상 하나씩 구매를 했습니다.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둘 중에 하나가 그레이나 차콜 색상이겠죠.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두 개 나눠서 봤었을 때 이쪽, 이쪽이 그레이 색상, 이쪽이 차콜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구매를 한 지는 조금 됐는데 요 차콜 색상만 한번 입어봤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아직 한 번도 입지 않은 제품이라 이렇게 택 붙어있는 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저는 L 사이즈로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지금 판매 가격이 잘려있어요. 그죠? 근데 얼마에 구매를 했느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삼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삼천 원. 대박이죠? 회사 사람들한테 이거 바지 입고 가서 이거 바지 삼천 원에 구매했다니까 좀 놀라더라고요. 저도 사실 요 가격 보고 요 매장 가서 가격 보고 많이 놀라긴 했습니다. 요 매장이 어디냐? 에이케이플라자 옥상이나 이제 엘리베이터 타고 갈 수 있는 최옥상층으로 가면요, 메이커 없는 보세 제품들을 모아가지고 창고 형식으로 파는 매장이 있어요. 거기 이 제품 말고도요, 뭐 일반적인 단색 맨투맨이라든가 무지 티셔츠 이런 것들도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으니까 거기 가서 저렴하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요게 많이 저렴했고 다른 것들도 근데 굉장히 저렴해요. 그래서 뭐 시간 되면 한번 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살짝 조심하면서, 요즘 시국이 시국이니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제품 추가로 해서 바지까지 해서 두 개 추가적으로 단돈 삼천 원에 구매할 수 있는 거 추가적으로 안내해드리고, 요거 이제 구천구백 원이죠. 삼천구백 원, 삼천구백 원, 천구백 원, 천구백 원, 천, 삼천 원, 삼천 원 다 해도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다는 점 안내해드리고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개동이네였습니다.